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관에는 중앙에 선반이 있는 신발장이 시공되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옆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칸막이가 시공되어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 보겠습니다. 공용 화장실도 샤워 공간 큼지막합니다. 선반과 수납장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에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시공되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아래로는 전자레인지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로 시공되어 있고 개수대 깔끔합니다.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로 여름에 요리 시 에어컨 바람이 불어와 덥지 않습니다. 거실 공간 매우 큼지막합니다. 거실에 소파를 배치했을 때에도 벽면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천장은 오물형으로 시공되어 층고를 더욱 높아 보이게 해줍니다. 창문이 두 개 있어 채광 좋고 환기 잘 되는 두 번째 방입니다. 베란다가 없어 자녀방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어 옷방 겸 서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분양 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부탁드립니다.